아, 다름이 아니라 이번에 구독자 천 명을 달성하게 되었는데요. 어, 마쿤이를 이뻐해 주신 구독자 여러분들께 작은 성의를 표하려고 해요. 어, 어떤 이벤트를 할까 고민해봤는데 컬처랜드 문화상품권이 가장 알맞을 것 같아서 일만 원권 상품권을 다섯 명에게 나눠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, 다음번엔 더 좀 나눔할 수 있도록 고민하도록 해보겠습니다. 네, 구독자 이벤트 방법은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신 뒤 이메일 주소를 적어주시면 됩니다. 여기서 주의할 점은 이메일은 한글로 적어주시고요. 꼭 이메일 주소를 틀리지 않게 꼭 확인해주세요. 이벤트 추첨 후에 이메일 주소가 다르면 절대 안됩니다. 명심해주세요. 네, 그리고 구독이 되어 있는지 꼭 확인해주세요. 마쿤이를 이뻐라 해주신 여러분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. 여러분 덕분에 사 개월 만에 이렇게 빨리 성장했습니다. 앞으로도 마쿤이랑 재밌는 일상 많은 업로드 할 수 있도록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벤트 결과 발표는 주작 없이 라이브로 하고 싶은데 시간이 어떻게 될지 잘 모르겠어요. 만약 라이브로 추첨을 하게 된다면은 추첨 후 다음 영상 뒷부분에 당첨자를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. 만약에 라이브를 안 하게 돼도 추첨 후 영상 뒷부분에 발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마쿤 나와봐. 나와. 나와봐. 마쿤 나와.